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간단히 칠십이 시간 챌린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어, 과학고를 졸업한 제가 어, 사회탐구를 짧은 시간 동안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고 또 공부해본 후기를 말씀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어, 첫 번째로 제가 도전했던 과목은 사회문화였고 나름 준성 성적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제가 두 번째로 도전할 과목은 생활과 윤리입니다. 생윤은 이천십오 학년도 수능부터 응시자수로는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대형 과목입니다. 어, 과목의 특성을 파악하고자 조사를 해보니까 어, 독해만 해도 풀 수 있는 문제가 일부 있을 만큼 개념이나 문제 진입장벽은 낮지만 어, 킬러 문제는 또 상당히 까다롭다고 합니다. 어, 킬러 문제 유형은 어, 사회문화에서는 도표라고 하는 그런 형식이 킬러 문제였다면 어, 생활과 윤리는 사회윤리와 환경윤리라고 하는 어떤 특정 주제가 고난도로 나오고 더불어 벤다이어그램 형식이나 삼자 비판 형식과 같은 문제 형식이 고난도라고 합니다. 타임 어택 강도는 사문에 비해서는 약하지만 어, 지엽적인 부분이나 어, 논리적 추론 능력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공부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수능 특강과 그리고 이제 생윤 일 타 강사이신 이지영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해 볼 예정입니다. 시험 계획 역시 지금 no base 상태에서 한번 보고 삼 일 후에 두 번 봐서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채점해 보겠습니다.
일, 사, 일, 오, 이, 사, 삼, 사, 일, 사, 사, 삼, 오, 이, 이, 사, 이, 삼, 삼, 오.
네, 이렇게 채점을 해봤는데요. 어, 결과는 이십팔 점이 나왔습니다. 오 등급 컷이 이십구 점으로 이십팔 점은 육 등급이 되겠습니다. 사회문화도 육 등급으로 시작을 했는데 생활과 윤리도 육 등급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사회문화는 십칠 점이었는데 어, 생활과 윤리는 이십팔 점이라서 어, 반 이상의 점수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는 특징이 있는 것 같고, 어, 제가 느끼기에는 쉬운 문제의 경우에는 주어진 제시문을 독해하면은 정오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은 것 같고, 심지어는 보기의 내용을 읽지 않아도 선지의 내용만 봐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가령 이 번 문제의 경우에는 보기 쾌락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쾌락이 있는 선지는 사 번과 오 번밖에 없고 질적으로 동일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질적 차이를 고려하라는 오 번 선지는 배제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독해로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할 시간이 삼 일이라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쉬운 문제가 나오는 단원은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는 식으로 하고, 킬러 문제가 나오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는 강의를 듣거나 수능 특강에서 조금 더 꼼꼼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일 차 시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